안녕하세요. 청춘순환 서포터즈 십사 팀 메아리입니다.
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마지막 미션이에요.
어, 이날이 오긴 오는구나.
진짜 만감이 교차한다. <laughs>
생각보다 진짜 빨리 지나가가지고.
맞아.
조금 아쉽기도 하고.
막 시원섭섭?
응. 근데 오늘 인터뷰 영상은 마지막이니까 좀 편하게 반말로 진행하는 거 어때?
좋아.
좋아,
좋아요, 좋아요.
고고.
좋아, 좋아.
그러면 같이 영상 큐!
<laughs> 큐.
첫 만남? 우리가 언제 처음 만났지?
우리가 일 차 기획안 미션 회의 때 처음 만났는데 다들 영상 레퍼런스도 많이 찾아오고 아이디어가 엄청 많았잖아.
다들 열심히 했어.
음, 준비가, 다들 준비를 열심히 해서 깜짝 놀랐어.
진짜. 나도 보고 아, 이 팀에 민폐는 끼치지 말아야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끝까지 더 열심히 할 수 있었던 것 같고.
동갑 둘둘 있어가지고 그래서 뭔가 어색하다거나 그러진 않았던 것 같아.
맞아. 진짜 너무 힘들었어. 그날 바람 완전 많이 불었는데 하필이면 또 광안리에서 찍어가지고.
난 일 차 미션. 그때 일단 뭔가 영상 전공이기도 하니까 아, 뭔가 잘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품고 첫 편집을 내가 했으니까 아, 여기서 다른 팀들보다 더 뛰어난 작품을 만들어야 되는데 기선 제압해야 되는데 이런 <laughs> 생각이 드니까
어, 맞아, 맞아.
이 차 미션? 우리 그 뮤직비디오 만들었던 거 우리 스톱모션으로 했잖아.
응. 그치.
근데 진짜 하나하나 다 자르고 오리고 막 붙이고 다 옮기 하나하나 다 사진 찍어가지고 옮기고 편집, 편집 내가 했잖아. <laughs> 진짜 그 노래가 계속 꿈에도 막 맴도는 거야.
그치.
아, 그래 난 그게 너무 힘들었는데 그래도 결과물은 좋아서 그게 제일 기억에 남아.
응. 응. 맞아. 수상은 못했지만 제일 완벽했다.
아무래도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막 야외 촬영도 하고 <laughs> 날씨 좋을 때는 좀 바깥에서 좀 찍고 이런 영상미를 좀 담았으면은 어땠을까라는 좀 아쉬움이 많이 나.
환경 재활용 재사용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어. 빈용기 보증금 제도도 처음 알게 된 사실이고.
나는 우리 집에서 분리배출 대장이라는 직책을 얻었어. 우리 그 이 차 미션 때 뮤직비디오 만들면서 노래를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우리 동생도 가끔씩 그 노래 막 흥얼흥얼거리고 그런단 말이야.
오. 어.
나에겐 첫 대외 활동이어서 좀 더 뜻깊긴 한데 그래도 약간 좋은 사람들, 약간 다양한 사람들 이야기 들을 수 있어서 더 좋았던 것 같아.
음. 근데 확실히 그런 게 있어. 약간 다양한 전공이 만나서 더 좋은 영상을 뽑아낼 수 있는?
맞아, 맞아.
난 아무래도 분리배출하는 법을 알았다는 게 제일 큰 것 같은 게 이렇게 이제 프랜차이즈 알바를 하고 있는데 사람들이 막 우유 붓고 나서 안 씻고 그냥 버리면은 내가 괜히 가가지고 주워가지고 씻고 팩 열고.
맞아.
청춘순환 활동을 다섯 글자로 표현한다면?
다시 함께해.
색다른 경험.
순환, 음, 첫걸음.
분리배출왕.
마지막 인사.
꽃길만 걷자.
다시 또 만나. See you again.
항상 응원해.
아, 오 다시 일. 빵. 바로 출근. 바로 출근. 여기 있네. 아, 머리야. 이러면서. 메이킹에 먹는 영상밖에 없는 거 아니야?
사용에 대해서?
찍지 마요. 자르면 되잖아요.
아니. 아, 진짜 고생 많았다.
꼭 밥 한번 봐요.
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모두 수고하셨어요.
진짜 이렇게 할 거야.